오늘은 음료 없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같은 취향일 필요가 있나요? 지금 요즘에 들어서야 대다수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향이랑 마이너한 취향이랑 서로 존중하면서 지내지만 예전 같으면 이런 일이 잘 없었습니다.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유행이 되고 일반적인 경우가 되는 거죠. 조금 다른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안 좋은 시선을 보낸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랬고요. 제가 이십 대 초반일 때만 해도 그렇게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에서는 서로의 취향을 존중하는 세상에 살고 있죠. 하지만 저는 십 대 때부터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오긴 했었어요. 다만 사회가 그렇지 않았을 뿐. 같은 취향을 좋아한다는 가면을 쓰고 살아왔습니다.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한다고 이야기해야지만 일반적으로 봐주는 시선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의 표현조차 참고 살았던 시절이 옛날 아닐까 합니다. 지금 현재도 그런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같은 취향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본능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어요. 같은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발전하는 거 아닐까요? 같은 취향이 아닌 사람들이 지구에 살고 있으니까 새로운 혁신이 일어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나랑 취향이 다르다고 해서 이 사람을 비판할 이유도 전혀 없고 이 사람을 이상하게 볼 이유도 전혀 없고 그냥 나와 다른 취향을 가진 사람이에요. 인간관계에서 가장 처음으로 사회에 발을 딛는 게 십 대의 또래 집단이죠. 뭐 유치원에서 집단이 없었던 시절에 저는 살았기 때문에 유치원까지 가지 않고 십 대만 가더라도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만 되더라도 이런 집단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는 이 집단에 들어가려면 예를 들어서 세일러문 모르면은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세일러문 안 좋아하면 얘기를 할 수가 없었고, 포켓몬 모르면 유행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일반적으로 모든 또래들이 좋아하는 거를 다 좋아해야 그 또래 집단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십 대가 되죠? 다를 게 없습니다. 그때 유행하는 음식이나 그때 유행하는 전자기기, 뭐 예를 들면 핸드폰, 최신 핸드폰, 뭐 아이폰, 아이패드, 아, 아이, 아이패드, 아니면 유행하는 음악, 이런 패션. 이십 대는 이게 좌우했어요. 안 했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취향이 너무도 일관적이라 다양성을 존중해주지 않는 일관적인 취향을 쫓고 있었던 거라서 진짜 고리타분하고 하, 질리고 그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랬어요. 아, 유행하는 음식이 제 취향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유행하는 음악이 제 취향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나는 그걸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좋아한다고 대화에 껴들어야 그 그룹에서 어머, 너도 그거 좋아하는구나. 너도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지만 이 개념 자체는 변하지 않는 것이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동아리, 하나의 뭐 취미 활동 집단들이 생겨나는 거니까 이 행위 자체가 나쁘다는 의미는 전혀 아니지만 예전에는 이게 하나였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 we are the one.
하지만 요즘엔 그렇지 않죠. 취향이 너무나도 다르고 그걸 존중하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가 아니라 이 다양한 집단에서 서로 입맛에 맞게끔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집단이 생겨나는 중입니다. 이렇게 다양성이 존재하는 사회에 살기 때문에 변화가 빠른 것 같고요. 혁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사이에서 나랑 다른 취향이라고 해서 그 친구를 비난하거나 배제시킬 게 아니라 나랑 다른 취미를 갖고 있거나 나랑 다른 취향을 갖고 있는 친구를 관찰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내가 갖고 있는 본질 중에 다른 본질이 섞여서 그 결과로 아예 새로운 본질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엔 많이 경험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경험이 많으면 유연한 사고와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는 것이 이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취향을 가지세요. 취향이 하나로 일관돼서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갖고 있는 사람보다 태어날 때는 동그라미로 태어났지만 세모도 됐다 별도 됐다가 하트도 됐다가 네모도 됐다가 그런 식으로 바뀌어서 새로운 나를 향해서 가는 사람이 결국엔 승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고인물은 썩기 마련이죠. 다 같은 곳만 바라보고 같은 생각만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세상은 아마 몰락할 거예요. 다른 사람이 존재하고 같은 문제를 보더라도 다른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회는 발전하고 변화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요즘 가장 큰 고민 중에 또 하나가 있다면, 고민이 잘 없긴 하지만 고민들 중 하나가 또 있다면, 보편적인 것을 따라 하, 따라야 하는 것이냐, 내가 하고 싶거나 해보고 싶은 것을 따라야 하는 것이냐, 이거 사이에서 갈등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향을 따라간다면 대세 반열에 이르르고 더 빨리 뭔가 나도 그 유행의 흐름을 탈 수 있겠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잘하는 거, 내 취향에 맞춘다면 내가 만족하면서 살 수 있겠죠. 생각이 많아지네요. <laughs> 하지만 한 가지 취향을 고집하는 것은 음, 역시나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양하게 살자고요. 인생 뭐 있습니까? 한 번 사는데. 많은 경험을 하고 살자고요. 마음이 힘들 땐 언제나, 그리고 위로가 필요할 때면 언제나 마음방앗간을 찾아오세요.